안녕하세요. 이동률 목사와 함께하는 매일성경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에스라 10장 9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 공동체가 정말 회복되려면 무엇이 먼저 필요할까요? 눈물의 회개도 필요하지만 그 회개가 행동으로 이어지는 용기, 이것이 없으면 변화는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제 본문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에스라가 성전 앞에서 무너져 울며 기도하던 장면 말입니다. 그 절규 같은 회개는요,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흔들었고 온 백성이 자발적으로 모여 우리가 죄를 범했습니다 하며 함께 울게 했지요. 그런데 회개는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회개가 실제 개혁으로 이어지는 순간을 보여주는데요. 감정이 행동이 되고 눈물이 결단이 되고 결단이 실제 변화로 이어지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놀랍게 이 변화는요, 비 오는 날 덜덜 떨면서 모인 사람들에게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깨달은 마음의 떨림, 그리고 차가운 비로 인해 몸마저 떨던 그 순간에 하나님은 새로운 회복의 문을 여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지 본문을 세 단락으로 나누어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 앞에 모여든 날은요, 이스라엘에서 가장 추운 우기, 굵고 차가운 비가 쏟아지던 아홉째 달이었습니다. 성경은 그 장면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우리 9절을 한번 볼게요. 백성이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로 말미암아 떨고 있더라. 아멘. 상상해 보면 비를 피할 곳도 충분하지 않았을 것이고 옷은 이미 흠뻑 젖어 몸은 덜덜 떨리고 마음은 죄의 무게 때문에 더 크게 떨렸을 겁니다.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날씨 때문에 떨고 있었고 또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이 저지른 죄 때문에도 떨고 있었던 것이지요. 바로 그 떨림 속에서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서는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에스라가 백성들 앞에 일어서서 굉장히 단호한 목소리로 선언하지요. 10절하고 11절입니다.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죄를 자복하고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아멘. 여기서 끊어버리라는 말이 참 무겁습니다. 단지 미안합니다 하고 끝낼 일이 아니라 잘못된 관계를 단호하게 정리해야 한다는 뜻이지요. 그러자 백성들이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12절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아멘. 참 아름다운 장면이지만 쉽지 않은 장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 앞에서 감정적으로 반발하지 않고 하나님이 옳다고 인정하며 순종을 선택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바로 그 자리에서 당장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었습니다. 비가 너무 세차게 내리고 있었고 사람이 너무 많았고 가정마다 상황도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처리하자는 방식은 오히려 혼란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이것을 정확히 알고 있었기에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하루 이틀 안에 해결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그러니 각 성읍에서 날짜를 정해 대표들이 와서 철저하게 이 문제를 처리하게 합시다. 이 장면이 바로 13절과 14절의 흐름이 되는데요. 즉 감정적인 열정이 아니라 실제적인 개혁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15절에서는 짧게 한 줄이 나오는데 이 일에 반대했던 소수가 있었다는 것이지요. 어떤 개혁이든 이런 사람들은 항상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의 목소리보다 백성 전체의 흐름은 이미 분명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문제를 바로잡겠다. 차가운 빗속에서 몸도 떨리고 마음도 떨렸지만 이스라엘은 그 자리에서 죄를 끊어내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새로운 회복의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첫 단락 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를 맞으며 떨고 있었다는 표현을 다시 떠올려 보십시오. 그 떨림은요, 몸의 떨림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죄를 깨달은 마음의 떨림이기도 했습니다. 그렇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떨림이 그저 감정으로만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떨림은 순종으로 그리고 변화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가슴이 뜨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설교를 듣고 깊은 은혜를 받을 때, 기도 중에 마음이 흔들릴 때, 말씀 한 구절이 심령 깊숙이 들어올 때 우리 안에도 그런 떨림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그 떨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지금 너를 부르고 있다. 지금 돌아서면 된다. 지금 끊어내면 된다라고 하시는 은혜의 신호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만 더 있다가요. 상황이 조금 나아지면요. 이번 주만 지나고 나서요. 하지만 여러분, 회개는요, 미루는 순간 힘을 잃습니다. 다시 한번요. 회개는요, 미루는 순간 힘을 잃습니다. 죄는 미루면 더 깊이 뿌리를 내립니다. 하지만 감동은 시간이 지나면 흐려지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실천은 이것입니다. 마음이 떨릴 때 멈추지 말고 움직이십시오. 그 감동이 있을 때, 말씀이 꽂힐 때, 눈물이 날 때, 양심이 찔릴 때, 그때 바로 한 걸음 움직이십시오. 오늘 기도해야겠다. 그 마음이 들면 바로 무릎을 꿇으십시오. 이 관계는 정리해야겠다. 그 판단이 서면 더 미루지 마십시오. 이 습관은 고쳐야겠다. 그 깨달음이 올 때 바로 시작하십시오. 흔히들 결단은 감정일 때 하지 말고 감동이 있을 때 하라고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흔히들 결단은 감정일 때 하지 말고 감동이 있을 때 하라고 합니다. 결단은 감정으로만 성급히 즉흥적으로 하면 안 된다. 하지만 감동과 은혜가 살아있을 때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야 결단이 힘을 발휘하기 때문이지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며 혹시 마음 한 곳이 살짝 떨리는 분이 계십니까? 그 떨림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 떨림에 순종하는 것이 죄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이며 새로운 회복을 향한 시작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락인데요. 16절부터는 본격적으로 개혁이 시작됩니다. 에스라는 지명된 족장들을 세우고 열째 달 초하루부터 첫째 달 초하루까지 무려 3달 동안 철저하게 조사를 진행합니다. 정확하고 신중하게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조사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나는데요. 제일 먼저 제사장의 명단이 등장합니다. 18절 한번 보세요. 제사장의 무리 중에 대제사장 가문인 예수와 자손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제사장은 누구보다 거룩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들 중 더 많은 비율이 범죄했다는 것이 드러난 것이지요. 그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19절 보시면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그 죄로 말미암아 숫양 한 마리로 속건제로 드렸다. 아멘. 손을 잡아 함께 맹세했고요. 죄를 끊어냈고요. 하나님께 속건제를 드림으로 관계 회복을 구하였습니다. 즉 지도자들이 먼저 회개의 본을 보인 것이지요. 여러분, 거룩함은요, 위에서 아래로 흐릅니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에 부모가 먼저 회개하면 가정이 바뀌고, 교회 리더가 먼저 엎드리면 공동체가 살아나며, 직장에서 내가 먼저 바른 선택을 하면 분위기가 달라지지요. 오늘 내가 속한 자리에서 내가 먼저라는 마음으로 돌아서 보십시오. 직장에서 정직을 선택하는 첫사람이 되어 보십시오. 가정에서 먼저 사과하는 사람이 되어 보십시오. 교회 봉사에서 누구보다 먼저 순결함을 지켜보십시오. 하나님은요, 먼저 회개한 사람을 통해 공동체를 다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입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이방 여인과 결혼한 사람들의 명단이 기록되는데요. 레위 사람, 노래하는 자들, 문지기들, 그리고 일반 백성들까지 총 113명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자녀를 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를 떠나보내야 하니 얼마나 가슴이 아픈 일이었을까요? 그러나 이것은 단순한 가족 해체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신앙 회복을 위한 고통스러운 수술이었습니다. 이 명단은요, 그래서 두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는 부끄러움의 명단이었지요. 죄가 드러난 사람들의 이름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요, 은혜의 명단이었습니다. 죄를 인정하고 돌이킨 사람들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숨은 사람은 기록되지 않았겠지요. 그러나 기록된 사람들은요, 회개를 선택했고 죄를 끊어냈고 하나님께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부끄러운 명단이면서도 동시에 회복의 명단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드러난 죄는 고칠 수 있고 숨긴 죄는 공동체를 무너뜨린다. 우리 삶에도 숨겨진 영역이 있지 않습니까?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죄의 습관, 신앙을 미끄러뜨리는 관계, 반복되는 중독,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다른 우상들. 여러분, 회개는 부끄러움을 드러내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시는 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지십시오. 숨기지 말고 드러내십시오. 하나님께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회개한 사람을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오늘 큐티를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회개의 눈물에서 멈추지 않고 단호한 실행으로 나아갔습니다. 그 결과 죄가 끊어졌고 공동체가 회복되었고 새로운 신앙 공동체가 세워졌습니다. 오늘 말씀의 메시지는요, 분명합니다. 회개는 감정이 아니라 선택이다. 죄를 끊어내는 데에는 결단이 필요하다. 지도자부터 내가 먼저 회개할 때 공동체가 산다. 드러난 죄는 치유되지만 숨긴 죄는 깊어진다. 회개의 자리는 부끄러움이 아니라 은혜의 자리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 삶 속에 끊어야 할 것을 바라보고 그 자리에서 용기 있게 돌아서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보름 남짓한 시간 동안 에스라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감사했습니다. 기도와 마음으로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일부터는요, 학개서와 또 이어서 느헤미야서 말씀으로 새롭게 찾아뵙겠습니다. 앞으로도 말씀 안에서 함께 걸어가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음의 기쁨과 확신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큐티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